자, 오버 스킬 디펜스라는 게임인데요. 자, 한번 가보죠. 자, 이거 이게 약간 오버워치에 있는 캐릭터가 나오는 건데, 어, 자, 보자. 공격력 up, 지정하는 방향으로 화살을 쏜다. 공격력 up, 공격 속도 up, passive 발동 확률 오십, max 오십 퍼센트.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화살을 쏜다. 궁극기 충전 속도 max 이십. 각성 한 조가 세 개의 화, 화살을 동시에 발사한다. 만 오, 이게 만 오천이나 된다고? 자, 스테이지의 모든 적들을 처치하라. 어, 자, 어, 이런 게 있군요. 공격 속도가 빠르면 충전 발동 확률이 높아진다. 자, 한조 외에 다른 영웅들은 모두 자동 공격이다. 자, 이런 것만 있어. 일단 스테이지 원으로 가보죠. 어, 잠깐만. <laughs> 아씨, 뭐야. 자, 여기다가 류승룡 기모찌? 잠깐만, 잠깐만. 야, 너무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아, 류승룡 기모찌? 아, 류승룡 기모찌 아니구나. 자, 아이고, 너무 천-, 너무 오래 걸-, 너무 천천히, 천천히 공격하잖아 이거. 이거 잡을 수 있겠어? 잡을 수 있겠어? 잡을 수 있겠어? 자, 일단 가, 빨리 다 잡죠. 잡기는 잡겠다. 좋아. 자, 어, 다, 거의 다 잡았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잡을 수 있네요. 좋아, 빅토리. 자, 그리고 다른 애들도 사줘야 될 것 같은데? 보스 스테이지 솔저 레벨 원 클리어 후 고용 가능하다. 아, 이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이씨, 이런 것도 다 그래. 일단은 어, 공격 속도를 업그레이드 해보자. 업그레이드 하나씩 공격하고 하나씩 업그레이드 해보자. 그 다음 보스 스테이지 바로 가봅시다. 피, 공격력 삼천에 골드 오백. 자, 보스인가? 아, 오, 아, 아씨, 개귀여워. 야, 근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야, 이거 안 죽는데? 공격이 두 배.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데미지가 안 돼, 데미지가 안 돼. 데미지가 안 되네요. 안 돼, 안 돼, 안 돼. 빠, 빠져. 일단 빠지고, 스테이지 여기서부터 계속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두 배 속도로 갑시다. 자, 일단 각 잡을 수 있는 것부터 잡읍시다. 잡을 수 있는 것부터 잡아. 어, 야, 스킬 좋아. 야, 돈 벌어야 돼, 돈 벌어야 돼, 돈 벌어야 돼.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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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우, 됐어, 됐어. 좋아. 빅토리. 자, 공격의 업그레이드가 좀 중요할 것 같아. 공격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주고, 다시. 야, 근데 아직도, 아직도, 뭐야, 이거. 한 방에 안 죽잖아. 한 방에 안 죽는데? 자, 한 방에 안 죽어요. 그냥 다 잡아버려. 어, 좋아, 좋아. 아우, 기술 잘 썼죠? 좋아, 다 잡았다. 자, 돈이 좀 벌리긴 하는데, 자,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나. 공격력 삼밖에 안 올라가. 음. 공격 속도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max가 영 점 오인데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일이에요. 일단 스테이지는 계속 업그레이드 하죠. 자, 계속 두 배로 해주고. 자, 사이드 먼저 공격해요. 사이드. 사이드부터. 자, 여기 잡아주고. 아, 기술 좋다. 안돼! 안돼! 어, 좋아. 아, 근데 돈이, 돈이 너무, 돈 너무 조금 주는데? 공격력 삼천이란 말이야, 아까 걔가. 공격속도, 공격속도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자, 공격력이 지금 보스가 삼천이란 말이야, 삼천. 삼천. 이거 뒤로 가, 뒤로 가지도 못해, 심지어.
자, 이거 안 죽겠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분의 일도 못 깎았어. 이거는. 이거는 깰 수가 없어. 깨나? 깰 수 있나? 못 깰 것 같은데? 자, 한 발 놓쳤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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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데미지가 더 높아야 돼. 자, 자, 스테이지 오 한 번 더 갑시다. 계속 가봐. 누가 이기나 보자, 이거. 자, 기술 써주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자, 돈, 돈 잘 벌리고 있어요. 빅토리. 아, 공격력, 아, 잠깐만. 궁극기 충전, 충전 속도는 의미 없고, 패시브 확, 확률도 의미 없어. 아, 잠깐만. 데미지, 데미지 삼 올라가고. 공속. 공속이 좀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아, 공격력 올릴 게 없네. 야, 공격 업그레이드 이거 너무, 너무 많이 필요한 거 아니야? 좋아, 기술 써주고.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돈도 잘 벌린다, 은근히. 자, 공격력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좋아, 좋아. 스테이지 잘 올라가고 있어. 자, 이속, 공격 속도 올려줘요. 이제 좀 연사력이 좀 올라가는 것 같아. 느껴지는데? 아, 네, 공격력이 너무 낮아, 낮은 것 같아.
좋아, 나쁘지 않아요 아직. 야, 좀 많다 몹이. 좀 많아, 좀 많아. 가, 가까이 있는 애부터, 가까이 있는 애부터. 어우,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어. 어우 씨, 안 놓쳤어. 자, 계속 가봐. 아, 확률, 확률 올라가는데? 좋아. 와, 좋죠, 좋죠, 좋아, 좋아, 좋아. 자, 세 방에 죽으면 좀 에바, 에바 아니야? 아, 좋아, 좋아. 와, 돈 잘 올라간다. 어, 어. 자, 공격력보다는, 아, 공격 속도. 공격 속도가 이제 좀 많이 줄어, 많이 좋죠? max가 마이너스 영, max가 영 점 오 초. 이거 공속에 좀 약간 걸어야겠다. 공속을, 공속이 먼저 올려야겠네요. 공속. 자, 스테이지 구. 좋아, 좋아. 일 타 이 피. 저 나쁘지 않죠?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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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뭔가 리듬감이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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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스킬 잘 나가. 공속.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아주 좋아. 야, 공속이 빨라지니까 크리티컬 확률도 높아져. 어, 야, 야, 공속이네. 이 게임은 공속 게임이었어, 공속 게임. 좋아, 좋아. 야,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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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어, 아우, 겨우 깼다. 겨우 깼어. 자, 공속이, 공속 올려야 돼. 공속. 공속이 먼저다. 자, 끝에 가장자리에 있는 거 먼저 공격하죠. 야, 스킬로도 안 죽는 애들 뭐야? 야, 세 방, 세 방은 에바지. 야, 몹이 너무 많은데? 몹이 너무 많아. 몹이 너무 많아. 자, 제발, 제발. 자, 겨우 깼다. 칠백 원. 자, 돈이 좀 부족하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자, 야, 공속, 공속 지렸지? 자, 기술 써주고 한번. 아, 나, 나 잘못, 잘못 썼다. 잘못 썼다. 잘못 썼다. 좋아, 좋아. 기술 계속 나가야 돼. 계속 나가야 돼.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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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애들 너무, 나, 나 공격력이, 공격력이 약하니까 자꾸 세방샷이 나네, 세방샷. 자, 취소해주고. 아, 자, 이러면 공격력을 또 올려야겠네요. 올려주고, 패시브 확률, 활, 발동 확률도 올려줘요. 다시 한번 갑시다. 이제 세 방이었던 애들이 두 방이, 두 방이겠죠? 아니, 아니야? 네 방이 어디, 아닌 게 어디야? 아우, 세 방. 야, 아, 데미지, 데미지, 야, 씨, 이씨. 자, 사백 원. 공격력도 한번 더 올려줘야겠다. 다시 한번. 야, 이제는 두 방이죠? 자, 두 방이야. 무조건 두 방이어야 된다. 세 방 가니까 좀 약간 힘드네. 자, 기술 좋죠? 걔는 세 방이네.
자, 잡아, 제발. 어우, 스킬 좋아요. 좋아. 오백 원. 아, 오백 원인데 아, 부족해. 패시브 확률을 좀 더 올려볼까? 공격, 공, 궁극기 충전 속도는 의미 없고. 아, 잠깐만. 패시브 발동 확률 올립시다. 그리고 보스전 갑시다. 자, 솔저만큼은 얻어, 어, 얻어야겠어. 좋아, 좋아. 야, 이번에 깨겠는데? 야, 이번에 깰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스킬, 스킬 좋아, 스킬 좋아. 스킬 좋아. 어, 스킬, 와우, 좋아요, 좋아요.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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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자, 솔저도 고용, 아, 저 고용하는데 돈 들잖아, 이씨. 야, 얘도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네. 일단 이거, 일단 갑시다. 삼백 원? 삼백 원 그만 모아. 자, 어, 좋아요. 좋아요. 와, 야, 연속, 연속기 좋아. 연속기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았죠? 천삼백 원. 야, 이번에 고용 한번 해보자. 고용하면 어떻게 되죠? 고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업그레이드 해보고. 어, 자동 타겟. 어, 좋아, 좋아. 자, 자동으로 공격하는데 데미지가 너무 낮아. 데미지가 너무 낮잖아, 이거. 어, 기술. 기술 좋고.
이런 기술들이 있네. 아우, 야, 저, 아군이 하나 있으니까 확실히 든든하네요. 데미지가 좀 낮긴 하지만 업그레이드 하면 금, 금방 커버가 될 것 같죠. 자, 이런 느낌이네요. 아, 뭔가 재밌다. 이거 좀만 하면은 다 깨, 다 모으겠는데? 자, 아마 여기까지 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